내가 진짜 좋아하는 사람이 생겨서 혼자 앓다가
이거 해주셔야 돼, 이거. 이거 예술이었습니다.
같아서 얘기를 한다. 눈 앞에 아른아른거리는 잘생긴 얼굴 자꾸 위에는 돈을
마지막 아시아 여러분.
도겸이 형 진짜 안 변한 것 같아.
도겸이는 진짜 데뷔 때부터 진짜
데뷔 때부터 조금 변했어요, 생각에는.
도겸이 형. 네네. 아니, 많이 변한 것 같은 멤버가 누구냐고.
나를.
형 근데 안 변한 거
너 진짜 안 변했다고?
너무 안 변했다.
나 많이 변한 것 같아.
너 지금 거의 풍금이야.
아 진짜?
아니야. 도겸이 그러니까 아니 그게 아니라 뭔가 발전이 없다.
변화가 아니잖아.
그냥. 도겸이 그러니까 아니 그게 아니라 뭔가 발전이 없다.
변화가 아니잖아.
한 명씩 나왔다는 게 저는 너무 마음에
도겸 도겸 군 아니 도겸이 도겸 씨. 네. 한번 보여주세요.
어떤 거? 티저에서 어떤 거 했는지. 저는 이제 런닝을 했는데 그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저기 신곡 무대 보여드려도 그래서 부족해가지고 이거 티저 네 티저는 부족해가지고 이거 티저 네 티저는.
갑자기 갑자기
안녕하세요, 은색 마이크 보컬팀. 네. 새로 하나 했어요.
저로 가세요.
은색 마이크 자랑 강렬하다.
이 정도는 돼줘야죠.
<laughs> 너무 강렬하다.
마이크 자랑하지 마라.
안녕하세요.
저기요, 힙합 여기 세 명 있어요.
너무 멋있지 않아요?
안 보여요 지금? 여기?
그래서 그런 거 있어요. 아니, 힙합팀 너무 알록달록하다.
보여?
우리 보컬팀 다 사성을 다 이거거든요.
이 짜임새 있는
저 얼마나 아름답지 않습니까? 이 얼마나 아름다운.
그만해, 그만해. 이틀 이틀 전부터 이러고 있어요.
많이 사랑해주세요.
노래할 때 입에 이러고 있더라.
<laughs> 여러분들 이번 무대 보시면서 마이크 주의 깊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까 인형 뽑기에서 뽑았는데 저 죽진 않겠죠? 뽑았는데
아니야요 아니야 아니야요 할 수 있어.
나 찍고 있을게. 야, 도겸아, 소감 한마디.
이거 하나 죽으면 어떡해? 이거 하나 죽으면 어떡해?
도겸이 누구랑 싸웠는데?
비엔나 비엔 베니도스 비엔나 비엔나 소시지가 베니도스 베니도스란 소스가 있어.
비엔나 소시지가
베니도스 아 맛있어. 아, 아 맛있어. 베니도스.
자 이제 검사해볼게요.
Ladies and gentlemen, welcome to Diamond Edge.
Damas y caballeros, bienvenidos a Diamond Edge.
오, I love you. 자기가 생각했던 그 답변을 조금이라도 다르게 질문을 하면 멘붕이 와요, 형이.
조금이라도 다르면 다르게 대답하면 틀려.
그래서 그냥 자기가 질문했, 자기가 준비했던 질문을 그러니까 답변 똑같이 대답해. 그럼 맞는 맞지 않는 거지. 갑자기
인터뷰 잘하려고 진짜 열심히 준비했는데
아, 저 맨날 외워요. 계속 외워요, 저.
달달달달 외우고 올라가면 딴, 딴 얘기하고 있어 계속.
<laughs> 달달달달 까먹어. 또 이제 그러면 안 되겠다. 그래서 인터뷰를 할 때 답을 정해가면 안 되겠다라고 생각했어요.
자, 그러면 Ladies and gentlemen이 뭐라고요?
아, 이렇게 기습으로 물어보면 어떡해요. 아, 기습으로 물어보면 어떡해요. 칭찬 타임을 가져볼까 해요.
알겠어요.
네, 그러면 정한이 형이 먼저.
아, 도겸이 오늘 락 무대 하는데
네.
기타를 열정적으로 치더라. 네, 깜짝 놀랐습니다.
이거 끝이에요, 칭찬이?
아, 하나하나씩 이렇게.
하나씩.
네.
아, 오늘은
다음 칭찬. 어, 우리 우리 도겸이 울고 싶지 않아 인트로 할 때 <laughs> 전 콘서트랑 전, 전 콘서트 두 번 다 틀렸는데 오늘은 안 틀리고 잘했어요. 제가 그래서 <laughs> 안 틀렸는데도 웃기더라고요.
덕담을 해달라니까요.
원호 씨 건강하고 행복하세요.
아, 네, 감사합니다. 어, 도겸이는 이천십팔 년 건강하고 행복하고 돈을 많이 벌었으면 좋겠어.
아, 아,
많이 벌었으면 좋겠어. 더, 더, 더. 아, 그만해. 뭘. 자, 더 이거 독담 욕을 하는데요. 네.
지금도 충분히 그런 가수입니다, 건호님.
요.
저도 한마디 해주시죠.
도겸이 형은 노래를 너무 잘해.
아, 그런 거 말고 나 방금 아, 그거 말고.
목소리가 너무 좋아. 진심이야. 알잖아.
고마워.
오십 분 내면 치킨이야. 치킨만 먹자, 치킨. 내가 살아가면서 정말 힘 조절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살아가면서 이 힘 조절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춤춰 민규 연습실에서 춤.
도겸. 응이 응이.
기억이 안 나죠.
해보셔도 돼요? 뭐요? 어때요?
저, 예. 저는 저는 잘 못 참습니다.
어, 진짜로?
네, 저 완전 콩팥이 좀 작아서요.
귀엽다.
아, 진짜로 작아요?
귀엽다.
아, 저, 네, 제가 초등학교 때 한의원 갔는데 신장이 작다 해가지고 말해도 돼요?
예. 조그맣다고?
네, 신장- 네, 저 완전 콩팥이 좀 작아서요.
뭐 어때요? 본인 몸인데요, 뭐. 귀엽다.
맞나?
아, 진짜
귀엽다.
맞나? 아, 진 작다 해가지고 말해도 돼요?
쪽 쪽 쪽
작다 해가지고 말해도 돼요? 작다 해가지고 말해도 돼요?
아까 혼자 그 아까 자세 가르쳐 주셨던 게 있는데 어떤 거였죠?
네, 이게 이렇게 진짜 급할 때 뭐 진짜 못 참게 이렇게 이렇게 해도 돼요.
뭐 하는 거예요?
진짜로?
그냥 쪼그려 앉았어요.
무릎 꿇고?
이렇게 이렇게 약간 이렇게 이렇게 한번
어. 쪼그려 앉는다?
네, 이렇게, 아니, 그러니까 약간 움직여야 돼요. 가만히 이렇게 약간 이렇게 이렇게 한번
어. 쪼그려 앉는다?
살면서 한 번쯤 느껴봤을 충동 오 위부터 일 위까지 발표하겠습니다. 오 위는요, 오 퍼센트의 신고식 출동.
출동.
아, 충동. 신고식 충동.
자, 도겸 씨 밖으로 출동.
출동.
혼자서, 혼자서 먼저 혼자서 자신 있게 얘기하길래 좀 하겠다 싶어서
자신 있게 얘기해.
또 이거 받았어 또.
도겸 씨 밖으로 출동. 출동.
출동.